미리 말했다. 끊긴단 말 나오는 순간 그냥 꺼버릴 거야. <clears throat> 그래, 오늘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민심조사, 궁금한 게 있는지, 뭐 소통? 소통해요 하는 그런 방송 켜봤습니다. 연말이니까 뭐랄까 마음이 싱숭생숭하달까. 그럴 때는 다이나믹 듀오의 싱숭생숭이라는 노래 들어보세요. 태엽아, 너 리액션 나오던데. 네, 물어보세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clears throat> My Way 좋죠. My Way 저도 좋아해요. 저도 요즘 매일매일 부르면서 걸어다닌답니다. <laughs> 네. 저도 My Way 되게 좋아한답니다. Ooh, I was raised here with nobody. 라이브 참여는 안 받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INTP다 보니까 사회성이 좀 떨어져서 다른 사람이랑 대화하는 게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일방적 소통 되게 좋아해요. My 시작 부분 참 좋죠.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공연에서 부를까요? 공연하면 오실 거죠? 네, 인티브입니다. 저는 정석 인팁. 저는 항상 INTP였고요. I만 한 60, 나머지는 80 이상, 90 이상. P가 한 99가 마지막에 <laughs> 한번 나왔었고요. 진짜로 99가 한번 나왔었고, <clears throat> N이랑 T가 80, 90 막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요즘 즐겨 듣는 국힙 My Way라는 노래가 있던데요. 되게 좋더라고요. 그 노래가 되게 좋던데. <laughs> 네. 곡이 되게 긴데 되게 되게 좋은 노래더라고요. <clears throat> 담배는 이거 핍니다. 이유가 목이 좀 안 좋아지기 시작했을 때부터 미리수 낮은 거를 좀 피고 있는데요. 한 번에 끊는다는 게 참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그 말도 안 되는 일을 저희 아버지는 해내셨는데 저는 아직 아버지가 안 돼서 그런지 못하겠더라고요. 싱잉랩 하실 생각 없나요는 무례한 질문이야. 제가 이 쇼미 나오기 바로 전에 낸 정규 앨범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 채워놨는데 거기가 참 singing이 많거든요. 근데 끊으면 너 목소리 톤 바뀌는 거 아니야 하시는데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 제가 제 목소리 내려고 담배를 핀다 라는 댓글을 보고서 제가 못 참고 댓글을 달아버렸어요. 나 그런 소리 한 적 없는데 이렇게 달아버렸어요. <clears throat> My Way 한 소절. 응. <laughs> 쇼미 볼까요? 볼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저녁은 육연덮밥. 콘서트나 공연하게 되면 미리 얘기해야죠. 몰래 할 건 아니니까. <laughs> 저도 Die 되게 좋아해요. Die when I die, there is my so I can die. My Way 방금 한 소절 불렀잖아요. 저는 rap name이 없어요. 그냥 허성현이에요. 말리기 형 실물 어떻냐니 그대로인데. 말리기 형 밥 많이 사주는 착한 형. <laughs> Die 좋아요. Die 많이 들으세요. 내가 죽으면 걔네가 좋아할까봐 죽을 수가 없어. 이런 주제였죠.
아, 왜? 타이 좋죠. 중국에는 요즘 오빠 팬이 많이 있어요. 많은 팬들이 너에게 집을 사주고 싶다고 했어. 오, <laughs> 많이 사주세요. <laughs> 제가 다른 거는 아, 됐어요. 제가 돈 벌어서 다 하면 되죠 이러는데 집은 확실히 거절하지 않을게요. 집, 차 이런 것들은 거절하지 않고 받을게요. 여태껏 낸 앨범 중에 최 EXS랑 팬텀도 좋고, 네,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소통하니까 좋네요. 저는 소통을 잘 안 하거든요. 네. 사회성이 안 좋아서. 목소리 유지한다고 담배 피는 그럴 리가 없지. 내가 어디서 뭐 장난으로 얘기한 게 그렇게 올라간 것 같은데. 담배 피우면 뭐가 좋아? 목만 안 좋지. 실제로 작년에 제가 잠깐 담배를 끊었었어요. 잠깐. 근데 그러고 나서 끊는 동안 실제로 목소리가 훨씬 맑아졌었어요. 근데 그렇게 빡빡하게 사는 게 별로 안 좋아가지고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고 그게 좋죠. 오빠 일주일에 한두 번 라방 켜는데. 그쵸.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소통하는 것 같아요. 일본에서도 저도 하고 싶죠. 일본에서 불러주셔야 가죠. 제가 뜬금없이 저 일본에서 단독 콘서트 하겠습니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머리색 바꿀 생각은 우선은 없어요. 지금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는 중이고 머리 안 자른 지도 몇 달 된 것 같네요. 아, 필터 얘기 그만해. 포켓몬고 열심히 하죠. 저는 진짜 매일매일 하고 지금 매일매일 열심히 한 지 어느덧 한 세네 달은 넘은 것 같은데 한 4달 정도는 된 것 같은데 열심히 하고 있어요. 레이드도 거의 맨날 돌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코 피어싱, 코 팔 때 딱히 안 불편해요. 시원시원하게 팔 수 있는데, 링은 그럴 수 있는데요. 큐빅은 그러면 안 돼요. 대전 가고 싶죠. 불러주시면 가죠. 포켓몬고 재밌어요. 뭔가 하루를 규칙적으로 살 수 있게 된달까나? 잡은 포켓몬 중에 제일 애착가는 포켓몬은 반짝반짝 포켓몬으로 갸라도스가 있거든요. 네, 갸라도스 좋아해요. 그리고 반짝반짝 포켓몬으로 보스로라가 있는데요. 네. 형 혹시 원주 사실 때 중앙검정고시 하거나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남부시장에 있었어요. <clears throat> 쇼미 시작 30분 전이다. 그럼 곧 꺼드릴게요. 죄송해요. 입술 피어싱은 했었다가 빼가지고요. 다시 할 생각이 없어요. 반지 저도 그러니까 얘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 좀 지나칠 정도로 많이 나와서 이러면은 2차 발매하면 또 다 팔리겠다. 돈 많이 벌 수 있겠다. 등등 생각을 좀 하고 있어서요. 생각 한번 해볼게요. 아니, 저한테 보내지 말고 아메바랑 저 회사에서 관리하는 오피셜 계정 하나 있어요. 제 근황이나 뭐 어디 나오면은 올라오는 계정이 있는데요. 거기로 보내시면 회사가 보거든요. 그런 데로 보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사클 안 그래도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사클을 믹스테이프를 하나 낼까 하고 있고요. 좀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 내고 싶은 게 많아요. 네.
돈 가져가요. 근데 일단은 반지 그때 수량을 너무 적게 만들어서 저도 제가 끼고 다니는 반지가 샘플이에요. 네, 나온 제품을 제가 못 받았어요. 왜냐면 다 팔렸거든요. 생각보다 잘 팔렸죠. 네. 라방 켜니까 졸리다. 저는 역시 사람들이랑 소통할 그게 아닌가 보다. 졸리다. 피어싱 어디서 했지? 저 피어싱 하는 곳이 있어요. 그 홍대에 9번 출구 뒤쪽에 이름을 까먹었네. 그러니까 맨날 위치만 알고 가가지고요. 이름은 모르는데 아무튼 가는 곳이 있어요. 네, 쇼미 나올 때 문신 왜 가려요? 제가 가리고 싶어서 가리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가려주시는 건데요. 가사 영감 얻는 곳. 영감님은 어디든지 계셔요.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몰라요. 레타랑 칼이 잘 지내죠. 아, 그리고 참고로 하나 중대 발표 하나 하자면요. 준비되셨어요? 중대 발표 하나 있는데. 오, 안녕하십니까, 형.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허성현 화이팅! 그때도 딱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네, 준비되셨죠? 중대 발표 하나 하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 지금 1,500명, 아까 전에 한 2,000명 보셨는데요. 저 머리 안 감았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자기 전에 머리를 감아요. 근데 다음날 일어나서 또 감는 걸 정말 싫어해요. 그리고 머리 막 모자 쓰는 것도 써야 돼서 쓰는 거지 그렇게 안 좋아해요. 패션으로 쓸 수는 있죠. 근데 모자 쓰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머리를 안 감았어요. 네, 저는 자기 전에 감는 케이스여서. 근데 다음날에 뭐 나가야 된다, 뭐 약속이 있다 그러면은 감는 게 그래도 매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두 번 감죠. 감고 집 가서 또 감죠. 나 던말릭이랑 결혼해도 돼? 제가 여기서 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이제 끌까요? 여러분들 이제 쇼미 보셔야죠. 나도 쇼미 봐야 되나? 쇼미 보러 가세요. 옷 많이 물어보네. 저 생일 선물로 팬분이 사주신 거 입었어요. 저는 그래요. 오늘 신발도 받은 거, 티도 받은 거, 패딩도 받은 거, 바지도 친구 거. 내 건 뭐지? 양말이 내 거네. 그래요. 내게 뭐지? 선물 보내지 마세요. 생일에만 주세요. 생일에만. 생일에도 그냥 주지 마세요. 생일 나이가 몇 살인데 그냥 케이크 먹고, 케이크도 안 먹어도 돼 솔직히. 그냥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고 끝이지. 나이가 몇 살인데.
철 들었네. 그쵸. 원래 작년에도 철 들었던 케이스인데요. 제가 재작년까지는 생일 한 15일 전부터 카운트다운을 했었는데 작년에 이제 생일 당일 날이 됐는데 머리 아파가지고 아 그냥 오늘 생일 안 챙겨야 되겠다 했었죠. 그때부터 철이 든 것 같아요. 제가 소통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DM을 잘 못 읽어요. 진짜 졸린데? 작업해야 되는데. 염색은 당분간은 생각이 없고요. 네, 생각이 없습니다. 아, 라방만 켜면 졸리는 것 같아, 뭔가. 아, 그거 됐나요? 만나이법이 됐나요? 아, 그래. 미역국 라면 제가 했다니까요. 미역국 라면이 일단은 고기를 먼저 구워야 돼. 소고기를 국물 요리, 찌개용 소고기를 사요. 고기를 구워요. 그때 후추랑 소금 살짝 간을 해요. 그러고 동시에 미역을 풀어야 돼요. 미역을 뭐라 그러지 그거를 푼다 그러나? 해야 돼요 아무튼. 근데 저는 진짜 조금이면 될 것 같더라고요. 생각보다 아주 조금이면 돼요. 그거 어차피 불면 진짜 많아가지고요. 미역 풀고 미역을 불리죠. 불린다 하죠. 그러고서 소고기 저는 귀찮아서 그냥 그렇게 하는데 소고기 했던 데다가 미역 넣고 다진 마늘 넣고 참기름 좀 넣고 또 뭐 넣었더라? 아, 소금도 조금 넣었어요. 깨소금 조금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 제대로 끓기 시작할 때 면 반 개 넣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쯤에 다시다 반 스푼 딱 넣으면은 끝나요. 그냥 진짜 맛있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그렇죠. 정말 그때는 뭐랄까 아주 난잡했다 할까? 모든 게. 저는 네이버 보고 했어요. 어떤 블로그에 있던 거 보고 했어요. 다시다는 넣으면 진짜 확 달라지고요. 다시다 넣으면 진짜 맛있고요. 면은 넣은 이유가 진짜 별 이유가 없어요. 제가 그냥 라면을 좋아해요. 그래서 면을 넣었는데요. 참 맛있더라고요. 다시다는 스푼으로 넣었어요. 파는 미역국 라면 안 먹어봤어요. 그냥 제가 해봤어요. 콩쿨 중요하죠. 동두천은 이제 들으면 DDC밖에 안 떠올라. 작업실 더워요. 에어컨 틀었어요. 맛있는 라면 면 넣었습니다. 네. 오케이, 이제 끌까요? 쇼미 보러 가시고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들 화이팅!